Hi, 에이치아이. 자, 이제 두 번째, 예, 이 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라오스로 올 때는요, 미접종자, 일 차 접종자, 삼 차 접종자, 사 차 접종자, 예, 미접종자 같은 경우는요, 사십팔 시간 출국 전에 신속항원을 갖고, 어, 나는 양성이 아니다 라는 증명을 영어로 해가지고요, 출국하시면은 무난하게 출국이 가능하고요. 접종하신 분들은요, 또 가까운 동사무소 가셔가지고 영문으로 발급을 받으십니다. 그 접종 확인서를 갖고 라오스에 출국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행 일정이 다 마무리가 되고 나는 이제 내일 한국으로 간다 그러면은 가기 전날, 사실 사십팔 시간인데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어, 출국 날 오전에 혹은 오후에 가까운 그 에이티케이 신속항원 받을 수 있는 곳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그 군데 가셔가지고 신속항원 받고 가십니다. 태국에서 라오스 신속항원 받아야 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태국과 라오스는요, 신속항원 자체가 서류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 비행기 티켓만 끊고 오시면 됩니다. 육로 또한 동일합니다. 신속항원을 받다가 양성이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아, 요정님, 나 지금 테스트를 한 세 번 했는데 양성 나와가지고 어떻게 하냐고. 예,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원칙대로라면은 참 그래요. 이게 라오스에서 한국을 떠나지 못해요. 네, 떠나지 못하고 호텔에서 십 일 동안, 예, 배달 음식 시켜 먹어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비행기 값 날리고요. 또 추가로 또 지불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밖에 못 나가요. 그리고 본인이 회사에 다니거나 사업하는데 지장이 생깁니다. 참 그래요. 지금 같은 시기에 지금 한국도 굉장히 지금 코로나가 많아가지고 이것도 아마 문제일 거예요. 근데 집계가 하루에 뭐 오십 명대로 이제 집계가 되는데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꼭 그런 것 같지는 않고, 호텔 숙박을 십 일이 지났을 때 또 신속항원을 또 받-, 받을 거 아닙니까? 출국을 하려면은 혹여나 또 양성이 나온다 했을 경우에는요, 의사의 소견을 가지고 출국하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본인은 이제 계속 호텔에서 십 일 동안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음, 이거는 저도 이제 여러 사람들 공유해가지고 정보를 얻은 거기 때문에 혹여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관심 있는 주제인데요. 한번 준비한 거를 큐 앤 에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성 친구를 만나는 방법. 어떻게 하면은 그 채팅하는 그런 메신저들 있지 않습니까? 메신저들. 한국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이 대표적이잖아요. 라오스에도 주로 쓰는 메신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왓츠앱. 예, 왓츠앱 같은 경우는요, 전화번호, 상대방 전화번호를 입력하면은 그 메신저에서 뜹니다. 그거로 통화를 하고 문자를 보내고 사진을 전송하고, 이게 제일 많이 쓰는 왓츠앱. 예. 그리고 두 번째는요, 페이스북. 페이스북 메신저. 예. 페이스북은 한마디로 한국으로 따진다면은 싸이월드. 예, 그런 격이거든요. 근데 영상통화도 되고 전화도 되고 메신저도 문자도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신다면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이성 친구 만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본인이 성격이 활발하시다 하면은 오프라인으로 대시를 하십시오. 저처럼 인물이 좀 있고 키가 크다고 하면요, 전혀, 어, 문제 없을 겁니다. 커 버튼에, 커 버튼에 이렇게 하면은 적어도 제가 지금까지 백 점 백 승을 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뭐 천, 천승 하실 거예요. 예. 저처럼. 근데 그 조건이라는 것이 좀 어느 정도 인물이 저 정도는 그런 조건을 갖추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습니다. 이런 만남은요, 뭐 클럽이 될 수 있고, 혹은 자주 가는 식당이 될 수가 있고, 커피숍이 될 수가 있고요, 혹은 안마장도 될 수가 있어요. 이게 한국에 굉장히 좀 인식이 좀 그런 게, 안마라는 것이 좀 불법적인 그런 요소가 많다 보니까 인식이 그런데, 안마장에서도 괜찮은 사람들 많습니다. 정말 성실하고 괜찮은 사람들도 많고, 혹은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참 그런 게, 우리 시온이, 하온이, 다온이 유치원에 가면은 유치원 선생님들이 그렇게 서비스 정신이 좋아요. 항상 웃고, 그리고 신분이 선생님 아닙니까? 그래서 아, 진짜 내가 결혼만 안 했으면은, 예, 여기서 만남을 하겠다. 아, <laughs> 예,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혹은 좀 지식 있는 사람들을 한다면은 은행 계좌를 만들러, 어, 은행에 한번 가보세요. 아니면은 우리 한국에서 자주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더운데 거기서 물 한 잔 먹으러 가던가 쉬러 가신다. 그러면은 그쪽에 은행 사람들은요, 굉장히, 어, 외모가 다 좋고요, 스마트하고요, 영어가 가능한 부분이 있어요. 참 이런 거는 직접 오프라인으로 뛰셔야 됩니다. 네. 그다음에 제가 알고 있는 세 가지 방법은, 세 번째 방법은 채팅맷. 예, 채팅. 페이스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페이스북에, 음, 대부분 페이스북이라는 것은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하는 편이긴 해요.
아마도 이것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연령대가 많을 것 같은데 페이스북 계-, 계정 어렵지 않습니다. 유튜브에 페이스북 계정 만들기 검색해 하셔가지고요. 만드신 다음에 라오스에 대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혹은 구글 번역기를 통해 가지고 그 라오스어를 검색을 하면요, 라오스에 관련된 어, 인연들 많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어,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결혼에 대해서 가끔 문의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여러분께서 한국에서, 어, 라오스 여성과 결혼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나는 한국에서 살 거다, 신부를 데리고 갈 거다 라고 했을 때는요, 사실 이 방법에 대해서는 한국에서만 혼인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자녀가 있을 때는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양쪽에 혼인 절차를 해야 됩니다. 음, 한국은 그렇게 비용이 나가지가 않지만은 라오스는 이 서류 진행하는 비용이 좀 나가요. 그리고 기간도 저 같은 경우는 직접 했기 때문에 약 사천 불 가까이, 뭐 사실 시간 뭐 기름값 따진다면은 그 이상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거는 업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대략 한 사천 불 선, 그리고 빨리 되는 업체 같은 경우는 일 년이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늦을 경우에는 뭐 일 년 반 이상도 될 수가 있다는 거. 예, 이게 한국처럼 이렇게 빠르진 않아요. <laughs> 그런, 그런 점들. 결혼 비용 같은 경우는 이게 한국과 또 달라요. 계속 다른 것만 얘기하는데 이게 라오스에서 다른 거예요. 그리고 또 해외이기 때문에 다른 거예요. 만약에 이 조건이 안 맞는다면은 한국 여성과 결혼하십시오. 최소한의 라오스 같은 경우는 이 지참금이나 이 결혼 비용은 남편 측에서, 어, 지불을 거의 백 퍼센트 한다고 보면 됩니다. 한국인 입장에서 라오스 여성과 결혼한다. 이거는 결혼식은 이쪽에서 안 해도 돼요. 하지만 이 동네 이장들 와야 되고, 그다음에 금 사야 되고, 금이라는 것은 어쩌면은 예물이고 또 동네 사람들이 오거나 친척들, 친구들이 왔을 때 이거는 전통적인 거예요. 금을 사서 이 신부 측에 바친다, 어, 전달을 한다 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거기 금과 돈과 지참금, 음, 저 같은 경우는 지참금은 대략 한 너무 오래돼 가지고 제가 한 육 년, 칠 년 돼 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약 한국 돈으로 한 사백만 원 한 것 같아요. 사백만 원 그렇게 냈고요. 모든 사람들이 모인 상태에서 그 동네 이장이 사인을 합니다. 이렇게 사인해가지고, 어, 약혼 서류 딱 작성을 합니다.
사실 이렇게 해야지 한국의 결혼 절차가 진행이 될 수 있어요. 에프엠적으로. 아시겠죠? 음, 에프엠적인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나중에 또 애 낳고 또 라오스 올 수, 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 그리고 그날 이제 약혼식을 하면은, 어, 친구들이나 가족들, 친척들 이렇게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처갓집에서 잔치를 했습니다. 그 음식 비용은 대략 한, 저 같은 경우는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들었던 것 같아요. 모든 지참금이나, 어, 약혼식 그 치르는 비용이 저 같은 경우는 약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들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다 상대마다 틀려요. 사실 장모님 같은 경우는 그냥 와라 라고 했어요. 저는 사실 부모님이, 저희 한국에 계시는 부모님이 반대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넉넉하지 않은 환경이었거든요. 음, 사실 참석을 안 하셨죠. 근데 지금은 누구보다 행복합니다. 그 전제 조건에 지금 말씀드린 건데, 어, 넉넉하지 않은 환경에서 장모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몸만 와라. 나는 필요 없다. 지참금 같은 거. 어, 형식적으로 가짜금 올려놓고 하면 된다 라고 했었는데, 또 사위된 입장에서 또 우리 아내가 그 또 쪽팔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있는 돈 없는 돈 <laughs> 끌어당겨가지고, 예, 그걸 했죠. 네. 이거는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사실 흐지부지한 경우도 많아요. 근데 적당한 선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애프터가 제일 중요한데, 아무래도 경제적인 남편 입장에서 음, 처갓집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사실 좀, 저는요, 좀 많은 분들과 좀 달라요. 저보다 한 살 많습니다. 저희 아내가요. 연상입니다. 근데 대부분 오십 대, 이십 대, 육십 대, 삼십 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뭔가 좀 처갓집에 지원을 하면요, 이거보다 이상적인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비용이 아직 크지, 아주 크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분기별로 따졌을 때 뭐 한국 돈으로 한 이십만 원씩 혹은 삼십만 원씩 아니면 십만 원씩 오만 원씩, 예, 이 정성, 금액보다는 정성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장모님이, 아, 우리 그 한국에 있는 사위, 어, 우리 딸이 지금 한국에 있는데 매달, 어, 오만 원씩 뭐 십만 원씩 이십만 원씩 보내준다고 막 동네 방내 이렇게 소문 내고 다닙니다. 예, 저도 이거를 택시를 타다가 상인을 만나다, 어, 너 한국 사람이냐고, 우리 저기 딸 지금 한국 가 있다고 되게 자랑한다고, 우리 사이 최고다고 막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 절대 무시 못해요. 아무래도 화폐 가치가 좀 다르기 때문에 한국에서 서민들은요, 서민, 최소한 서민 기준에 했을 때는 한국에서 십만 원이 이곳에는 백만 원이 됩니다. 네. 그렇게 여러분께서 사소한 거지만은 여기 가끔 라오스 방문할 때, 처갓집 방문할 때, 어, 뭐 화장품이나 김이나 이런 걸 사가지고 가면요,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덤으로 용돈 조금씩 이렇게 챙겨주시면요, 그 결혼 생활은 거의 완벽하지 않을까, 예, 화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우, 오늘 결혼 얘기하는 게 아니고 큐 앤 에이 시간이에요, 사실. <laughs> 예, 이렇게 좀 지난 제가 영상을 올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하셨던 부분을 좀 요약을 해가지고요, 댓글을 제가 큐 앤 에이 시간 해드렸는데요. 다소 이게 함축적인 내용이래 가지고 자세하게는 제가 전달을 못 드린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반응이 좋다 하면은 추가적으로 좀 자세하고, 어, 정확하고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내용들은요, 어, 참고 정도만, 예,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께서 한번 라오스 많이 사랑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저도 많이 힘이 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많은 관심 주십시오. 예. 하여튼 오늘 이렇게 목이 쉬도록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Bye, 비와이.